과연? 야, 진짜 좀 나와줘라.
맞추나?
삘이야, 지금. 삘이야, 완전 삘. 완전 개삘.
맞추나? 맞추나?
완전 개삘, 완전 개삘, 완전 개삘. 야!
어, <laughs>
망삘이라고 하시는데 그런 거 flag 되니까 조심해주세요. <laughs>
음,
와, 진짜 이렇게 안 나온다고?
좀 심하네요.
아니, 뭐 이거 패치된 거 아닌가? 타로카드 너무 욕했나?
한번 이뻐해줄까요?
그니깐요. 타로야, 너 진짜 재밌다. 진짜 저주 아이템 중에 너가 제일 재밌어. 거의 한 30분 동안 한 번 나온 거야?
6판당 한 판꼴로 나온다는 것 같은데.
6판당 한 번 꼴.
그리고 왜 우리는
와, 이거 하다가 롤하면 진짜 재밌겠다. 롤 너무 재밌을 것 같아.
뭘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. <laughs>
제가 타로를 좀 싫어하긴 하는데,
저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
어,
방금 한 판 돌렸는데 바로 타로카드 나왔네요. 어쩌라고요. 레오님 고통 구경하는 게 재밌.
타로 카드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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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구라친 줄 알았어. 없어가지고.
아, 예, 예.
<laughs> 구라친. <laughs> 숨어서 합시다. 숨어서.
예. 저 이번에 저방처 없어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, 있다, 있다, 있다.
여기, 여기, 코너, 코너. 혼자 서서든. 데빌. 오, 쉣! 미안해! 엄마!
아, 어디 있는 거야?
이 앞에 있었어요. 엄마 미안해.
도망쳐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비었다, 비었다. 춘, 설미, 호춘,
그렇지.
더문, 엄마.
먼팅인데?
어, 이벤트, 이벤트.
아, 아니구나. 이벤트다, 이벤트다.
이러면 다시 파란 방.
다시 파란 방.
다시 파란 방.
<laughs>
허밋,
다음이,
허밋,
다음이,
호춘, 화장실 있다.
킹맨?
이 자식. 파울.
한 장 남은 것 같은데?
제발. 나 생긴 거 보고
아, 데스구나.
남았어요?
아니요, 끝났어요.
끝났어.
방송 오시면은 뭐 하는, 얘, <laughs> 죄송해요.
응?
앙! 이 녀석, 이 두 녀석, 지금 미션 중. 오른쪽 상단 확인 부탁. 여러분들 요럴 때, 뭐 물어봐도 돼요. 막 얘기해도 돼. 어차피 잘 안 나오는 앤데 뭐. 우리끼리 뭐 떠들고 있다가 나오면 우와 하고 하는 거지.
나왔어요.
에?
네?
어?
네?
헉?
나왔는데?
미친 거 아니야? 그래, 이렇게 기대하면 안 된다니까? 갑시다.
그치, 그치. 잠시만, 저 근데 혹시 요 모기가 있어서 모기 좀 잡고 올게요.
응?
잠시만요.
모기 중요하지. 보일 때 잡아야 돼. 저 녀석이 또 어디 숨어 있다가 나중에 잘 때 나온다니까? 아이씨. 어? 어, 됐다, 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, 됐다. 가자, 데빌. 이상한 소리를 내냐? 포춘.
음.
문 열었다, 여기. 더문. 여기서 시작할 수도? 벌써 안 나오면? 퍼밋? 자꾸 여기 열어, 얘. 데스. 내려갔다. 아, 계속 뽑아도 되구나. 풀 나와도 상관없으니까. 아, 자꾸.
맞네요. <clears throat> 아마 아닐 거예요.
이씨. 안 나왔어요. 끝남.
나왔어. 끝났어.
<clears throat>
어?
어?
있어요.
오, 헉! 아, 탔다. 느낌 왔다.
되는, 되는 날인가?
된다, 된다. 뭐야?
어?
씨. 일단 얘,
되는.
선, 포춘. 기대에 찬 눈빛으로 날 바라보지 말아요.
<laughs>
선. 오씨, 오, 데스풀. 데스.
S?
어? 미안해.
행맨! 행맨!
야,
아, 드디어.
이게 떴네.
와, 드디어. 이걸 또 살아 돌아가. 레전드야. 여기 어디야? 어머, 여기 어디예요?
응? 응?
나 어디 있는 거야, 지금?
문 옆에, 문 옆에. 어? 위에 올라가 계신데?
나 어떻게 올라갔어, 여기?
뭐지?
생각보다 그렇게 오래 안 걸렸어요. 2만원 감사합니다. 아, 고마워. 2만원 고마워. <laughs> 물음표 하나 찍지 마세요. 물음표 찍지 마세요. 아, 사장님 웃지 마세요. 으악. 당황하지 마세요. 리액션이에요. 아, 근데 이러면은 후원하기 싫어지는 거 아니야? 후원을 하게끔 해야 되는데. <laughs> 어깨 떨기 3점. 약간, 아, 나도 노초형이 너무 얄미워. <laughs> 진짜 짜증나. 앙.
너가 나 싫다며.
내가 언제 너 싫다 그랬어? 그래도 1,000원 후원 고마워. 앙. <laughs> 그저 위자보드가 좀 더 좋을 뿐이야.